교회의 거룩 회복을 위한 40일 기도 27번째 기도문. 대한민국의 모든 교회가 주의 진리 안에서 빛의 능력으로 담대히 일어나 거룩의 회복을 결단함으로 이 세대의 십자가를 향하여 전진케 하시옵고, 대한민국의 시대적 멍에를 짊어지며 대한민국 전 영역 가운데 온전한 회복을 위한 주님의 주권을 선포케 하시옵소서. 마태복음 6장 2절에서 4절. 그러므로 구제할 때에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구제할 때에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나의 하나님, 나의 모든 것을 아시는 주께서 어느 날 나에게 다른 이들이 알지 못하는 귀한 비밀을 만들자 하시었나이다. 선을 행하되 오른손이 행한 선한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야 하며 매번 나의 향유 옥합을 깨야 하는데 순종하는 믿음의 행위로 은밀한 중에 행하라 하시었나이다. 이 비밀에는 갑절의 생명의 법칙이 적용되는데 하늘로부터 선한 빛이 임함으로 사단이 빼앗을 수 없는 복 중의 복이라 하시었나이다. 때로는 내가 알 수 없는 상황 속에서, 때로는 내가 인정할 수 없는 방법으로, 때로는 나의 상식을 벗어나는 이치로, 때로는 나를 시험하시는 관문으로 내가 깨야 했던 나의 향유 옥합은 나에게 행하라 하시었던 주의 모든 말씀에 철저히 복종하여야만 깰 수 있었던 옥함이었음을 고백하나이다. 때로는 시간이라는 옥합을 깨서 주님께 우선순위를 두어야 했으며, 때로는 재정이라는 옥합을 깨서 주께서 명하신 것으로 흘려보내야 했고, 때로는 사랑이라는 옥합을 깨서 메마르고 강팍해진 영혼들에게 흘려보내야 했으며, 때로는 나의 옛사람의 옥합을 깨서 철저히 주의 십자가에 나의 의를 못 박아야 했나이다. 이 귀하고 은밀한 비밀들이 주님과 나 사이에서 하나 둘씩 늘어가니 하늘로부터 선한 빛이 나를 가득히 비추임에 어둠이 근접할 수 없으며, 이 비밀의 갑절의 생명의 법칙 임함에 죽은 영혼들이 살아나고 마른 뼈에 생기가 돋으며 땅에서의 악한 묶임이 풀리는 은혜를 보게 하시었나이다.
선한 비밀을 은밀한 중에 행하라 하심은 주께서 나에게 하늘로부터 임하는 갑절의 생명의 법칙을 선물로 주시기 위함이었음을 고백하나이다. 교회를 살리실 주님, 교회가 오른손이 행한 선한 일을 왼손이 모르게 행하여야 하건만 오른손이 행하기도 전에 앞서서 왼손뿐 아니라 온 세상에 알아주기를 바라며 행하였던 모든 위선과 외식을 애통히 회개하나이다. 이제는 대한민국의 모든 교회가 각자의 향유 옥합을 깨고 오직 주를 경외함에 마음의 중심을 두어 주께서 명하신 모든 말씀에 철저히 복종함으로 주님과의 사이에 이 귀하고 선한 비밀을 흘러 넘치도록 만들어 갑절의 생명의 법칙이 임하는 교회로 거듭나게 하시옵소서. 교회를 사랑하시는 주님, 이 갑절의 생명의 법칙이 먼저 교회를 이끄는 모든 목회자들 가운데 갑절로 임하게 하시어 주의 말씀에 겸손되이 순복하는 거듭남으로 깨어나게 하시옵고, 이 갑절의 생명의 법칙이 교회의 모든 리더십과 성도들에게 임하게 하시어 각자의 향유 옥합을 깨고 귀하고 선한 비밀을 키워 나아가는 영성으로 거듭나게 하시옵소서. 그리하여 교회에 임하는 갑절의 생명의 법칙이 대한민국의 모든 영역 가운데 충만히 넘치게 하시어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교육, 종교 가운데 죽어가는 모든 영역이 살아나며 어두움으로 끌어내리는 모든 길은 막혀지고 파하여져서 하늘로부터 부어지는 생명의 길만이 임하게 하시옵소서. 대한민국의 모든 교회가 오직 주의 진리 안에서 연합의 기도를 이루어내어 교회를 둘러싼 어둠의 강력을 파하며 다시 주의 거룩한 성전으로 담대히 일어나 대한민국 가운데 주의 선하신 계획을 이루어내는 거룩한 질그릇이 될 것을 선포합니다. 아멘.